저희는 이렇게 시켰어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물고기 보면서 먹으니까 아빠 맛이 어떤 것 같아요?
좀 미안한데요?
<laughs> 아까는 뭔 상관이냐면서요.
얘들이 자꾸 달라고 그러니까 좀 미안하네.
아. 어.
맛은 찝찝한데? 야, 이 자체가 정글이다, 야. 타잔놀이 하면 딱 좋겠다. 딱 꼬맹이 하나 안고 타잔놀이, 제인, 타잔, 원숭이.
엄마가 제인 여기 있네.
나 여기 있잖아. 뭘 꼬마야.
아니, 나 저 호랑이하고 싸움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laughs>
나 누가, 누가 이길 수 있나?
아, 힘이 세잖아. 이거
오늘 가진 거 시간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하루 시간을 냈습니다.
네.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좋은 데도 구경시켜주는데 뭘 바꾸겠습니까?
<laughs> 용용. <laughs> 근데 잘하셔. 이렇게 리액션 장인이랑 사시는 소감은 어떠신가요?
감사하죠.
어, 어.
항상 즐겁고.
<laughs> 리액션 디스 장인이랑 사시는 기분은 또 어떠세요?
디스 장인이에요. 그냥 괜찮고.
근데 이거 줄 때 물고기 튀어오를 수 있으니까 조심하래.
어, 그래?
뭐 어떤 고기 주려고?
어, 근데 이거 되게, 으, 그니까, 좀 징그럽지?
아니?
안 징그러워?
타잔은 이 정도는
조심히 주래, 조심히.
조심해. 어.
줬어?
응, 그래도 그렇게 벌써 줬어.
그니까.
뭐 손 잘릴까 봐. 아, 네가 줘. 아니, 이걸. 야, 얘들 그냥.
아니, 저희 타잔이라시면서요.
응.
천천히.
천천히.
그래, 그래.
야야야.
에, 야. 소리 지를 뻔했어, 너 때문에.
와, 아유, 그냥 거부감 없어.
거부감이 없다, 뭐 생각보다 막, 으, 이런 거 안 한다.
응, 어, 여보 얘 봐.
어.
어, 어, 어.
뭐 할 거야? 나 이거. 이거? 이거 할 거야? 쟤들 이거야?
오, 대박.
저 위에 올라갔어. 뱀인 줄 알았어.
아니, 언제 나오는 거야?
형아가 밥 준다. <laughs>
와.
어, 이러네.
달리기 선수잖아. 헤엄치고.
아유, 빠르네. 먹을 생각하니까. 어, 싸운다. 얘네 싸워요. 어, 너무 아빠.
뭐 얘들은 많아서 진짜.
맞아.
음. 경쟁이 그냥 치열하다.
그럼 어디든지 생각보다
어, 손밖에 안 나오는데?
어머, 뭐 줄 건 줄 알고 다 모여든다.
어머머머머머머머. 떼지어서 온다.
떼지어서 온다.
와.
어머, 방금.
오, 쌩쌩 지나가는 애들이 있어.
와.
어머.
렌즈 잘랐어?
응.
와, 고기도 다 몰려든다, 온다, 보자. 얼른 가, 알았다.
가재가 삶아졌나 봐.
근데
봐봐.
아빠 옷하고 똑같아, 색깔이. 아빠, 아빠 옷하고 똑같은데, 예.
아니, 가재가 삶아졌다면서.
야, 야, 이거 봐봐. 이거 홍일이지.
아빠 옷이 삶아졌어요?
근데 여기 청일이 한 마리 있어.
청일이 있어, 저 봐. 어, 똑같지, 아빠하고 세트야.
오.
근데 청일 있지?
어.
아빠 위에 옷들이가 청일이야. 나는 두 개 다 얘들을 다.
어. 깔맞춤 했어?
어. 드레스 코드 했어, 드레스 코드, 아빠랑.
음.
그러니까 아빠는 이 안에 들어가서 한번 있어봐.
야, 이씨.
<laughs> 똑같네. 아빠 이 안에 들어가 봐. 그지? 옷이 똑같으니까 아빠 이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지 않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은. 저 누구야?
로미오와 줄리엣.
저쪽, 저쪽에서 고개 좀 더 들으세요. 아니요, 저 이쪽으로 더 봐. 네.
되게 아바타 같지 않아?
응. 아빠 타잔하라고 그래, 여기 와서.
여기서?
응.
와, 근데 진짜
아우, 색깔 너무 예쁘다, 얘네들.
예쁜데 얘네들 너무 살벌한데?
응. 그리고 빨간 고기, 하얀 고기.
야.
로미오와 줄리엣.
그니까. 근데 로미오와 줄리엣 저기 아들 한번 가봐. 쟤도 특이해. 얘가 제일 재밌어. 보는 건. 어, 근데 얘도 시각이 대박이네. 우리한테 오는데?